안녕하세요. 착한피디입니다. 여러분들 애플 컴퓨터에는 파워포인트 대신에 키노트라는 것이 들어있는데요. 이 키노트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저, 저는 이제 많이 쓰다 보니까 되게 만족도가 높고 또 애플을 많이 쓰다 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이런 게 있다라는 거 제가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키노트에 대한 이야기 해드릴까 합니다. 자, 키노트 처음에 실행을 하시면요, 요런 화면이 나옵니다. 뭐 많은 기본적인 디자인들 제공해 주죠. 음, 요 디자인도 되게 컬러풀하고 이쁘더라고요. 선명한 색상. 자, 하나를 열면요, 여기에서 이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따라서 화면 크기는 확대 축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적절한 사이즈로 선택하실 수 있고요. 슬라이드를 추가할 때는 여기서 원하는 슬라이드를 이렇게 추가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색깔 이쁘죠? 네. 그리고 이곳에다가 뭐 파워포인트랑 똑같이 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키노트에 대하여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우측에 상당히 직관적인 어, 아주 깔끔하고 심플한 그런 작업창이 있습니다. 스타일, 텍스트, 정렬. 텍스트를 통해서 글자 폰트를 뭐 원하는 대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요런, 그리고 색깔도 원하는 색깔로 넣을 수도 있고요. 폰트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정렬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뭐 기본적으로 파워포인트와 흡사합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그냥 그림 같은 것도 좀 넣어야겠다 할 때는 사진을 얹으면 되고요. 그리고 도형도 다양하게 선택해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도형을 이쁘게 만들어서 한쪽에 뭐 고정적인 바인더처럼도 만들 수가 있겠죠. 바인더 뭐 구멍처럼도 만들 수가 있겠죠. Alt를 누르면 복사가 되죠. 자, 다양하게 이런 식으로 어, 구성을 하고요. 뭐 필요하면은 화살표도 만들 수가 있죠. 그죠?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디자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보이기에 상당히 깔끔하다라는 게 어, 저한테는 되게 매력적인 것 같더라고요. 자, 그리고 애니메이션, 이 포맷에는 스타일, 텍스트, 정렬이 있고요. 애니메이션, 이쪽 상단에 애니메이션을 누르시면 이제 효과 주기가 있습니다. 키보드로 타이핑하겠다, 이런 효과도 줄 수 있고요. 뭐 다양한 효과들, dissolve 하는 효과, 이런 효과들을 다양하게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거의 기본적입니다. 이쪽에 뭐 슬라이드들이 나오고요. 이쪽에 포맷, 뭐 애니메이션, 그리고 문서에 대해서도 내가 테마를 변경하고 싶다 한다면 나 테마 변경할래, 이걸로 이렇게 선택하실 수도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서 파워포인트로 어, 피피티를 하듯이 키노트로 피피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요거 꽤 편리합니다. 저도 이 정도로 거의 다 쓰고 있고요. 이 정도로 쓰고 있고, 이렇게 해서 완성되면 파일 저장을 하거나 다음으로 내보내기 해서 피디에프 파일이나 파워포인트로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뭐 움직이는 지아이에프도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굳이 이런 건 안 만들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구글에서 이미지를 검색해서 배경으로 이미지를 하나 이쁜 걸 찾아서 깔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글을 작성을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큰 그림 안에 깔끔한 글자가 들어가면 아주 좋은, 어, 키노트 슬라이드가 된다라는 겁니다. 어, 간단하죠? 자, 키노트 애플 컴퓨터 쓰시는 분들 키노트 어렵지 않습니다. 써보시면 엄청난 매력에 빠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고요. 어, 좋은 애플 라이프 하십시오. 착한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